안녕하세요, 믿쥬 여러분, 믿지윤입니다. 어, 이번 영상은 조금 색다르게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을 위한 이벤트와 제 앞으로의 콘텐츠 방향성에 대한 그런 계획을 한번 공유해보는 영상 촬영하게 되었고요. 평소에 영상 시청해주시고 저를 격하게 아껴주시는 우리 믿쭈님들을 위해서 이런 영상 콘텐츠 말고 제가 어떤 것들을 좀 더 도움을 드릴 수 있을까 고민을 해보다가 좋은 아이디어가 떠올라서 이번 이벤트 한번 구상해보았어요. 이제 항상 제가 영상을 업로드하다 보면 많은 분들께서 본인이 물려있는 종목이나 아니면 보유 중인 종목에 대해서 조언을 구한다 이런 메시지들을 정말 많이 받아요. 제가 여태까지는 그걸 다 일일이 다 답변을 해드릴 수가 없고 조금 많이 조심스러운 부분이 있다 보니까 개별적으로 종목 관련해서 조언을 해드린 적은 없어요. 그래서 이번 이벤트에서는 이 영상의 댓글로 평소에 궁금하시던 종목이나 보유 중인 종목 또는 뭐 손절을 고민하고 있는 종목들을 이제 종목명을 올려주시면 제가 댓글 확인 후에 다른 구독자분들께서도 함께 공부해보시면 도움이 될 만한 종목들을 선별을 해서 향후 방향성이나 기업 개요 그리고 대응 방안 등에 대해서 종목 분석해보는 이벤트를 준비해보았어요. 참여를 희망하시는 분들은 이제 댓글로 이제 종목명 남겨주시게 되시면 제가 열심히 나름 분석도 해보고 알아본 후에 제 트레이딩 관점까지 녹여서 종목 분석 영상을 올려보도록 할 거고요. 단 종목은 이제 코스피, 코스닥 국내에 상장되어 있는 국내 증권 종목으로만 받을 예정이고요. 어떠한 대가 없이 그냥 댓글로만 남겨주시면 종목 선정 후에 바로 다음 영상에서 컨텐츠로 올려드리도록 할게요. 그 다음으로는 제가 새롭게 기획해보고 있는 컨텐츠가 원금 두 배 만들기 프로젝트예요. 제목은 아직 정하지 못했는데요. 간혹 댓글이라든지 뭐 메시지 이것도 많이 읽다 보면 주식으로 누적 수익을 쌓아가는 것을 아예 너무 불가능하다라고 단정짓고 힘들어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시고요. 주식으로 돈을 꾸준히 벌지 못한다, 아예 이 수익 구조 자체를 부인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우리 주린이 여러분들께 희망을 드리고 또 저도 할 수 있으니까 여러분들도 할 수 있다, 약간 이런 취지로 여러분들과 동등한 투자금 그리고 동등한 상황 그리고 동등한 여건에서 실제로 매매를 해보고 그 과정들을 컨텐츠로 짧게 짧게 준비해서 간간히 올리려고 해요. 제가 파악해보니까 제 채널을 구독하시는 우리 믿쭈님들 평균적인 시드머니가 최소 백만 원 정도에서 이천만 원, 삼천만 원 정도가 가장 범위가 많으신 것 같아요. 그래서 현실감 있게 제 보유 종목들 다 제하고 한 이천만 원, 삼천만 원 정도의 금액으로 꾸준히 매매를 했을 때 이 기간 안에 얼마 정도의 수익이 쌓여가는지 제 계좌와 매매 내역 그리고 이런 매매 일지 위주의 콘텐츠로 여러분들과 함께 공유해볼 예정이에요. 어, 이 부분도 지켜보시게 되시면 정말 많은 도움이 되실 것 같아서 한번 기획해 보았고요. 그래서 다음 콘텐츠도 잘 시청해주시면 서로서로 너무너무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아요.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준비해 보았고요. 이벤트 관련 내용에 평소 이제 궁금하셨던 종목들은 이 영상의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선정을 해서 약속대로 컨텐츠 올려드리도록 할 거고요. 제가 운영하고 있는 믿지윤 카톡방에 이제 천 분 가까이 이제 발빠른 정보와 증시 이슈, 다 공유 받으시면서 즐겁게 매매하시고 계세요. 혹시라도 어, 공부가 필요하신 분들은 하단 고정 댓글 링크로 참여 신청 주시면 언제든지 입장이 가능하시고요. 이번 영상도 시청하시느라 고생 많으셨고 다음 영상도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